1,500억 원 규모의 해양 플랜트 연구사업 예산 낭비 실태가 이번 국정감사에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
거대한 연구시설을 부실 시공하고 연구비를 흥청망청 쓰는데도 상급기관들은 사실상 묵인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내가 여야 정당에 못 들어가는 이유가, 내가 여야 정당에 들어가 봐. 내 정책 할 수 있나? 예산을 절약할 수가 없는 거야. 이 예산을 줄일 수가 없다니까. 예, 그러니까 혁명을 하려고 하는 자는 여야 정당 기성정치권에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. 의사들이 연구한 결과는 우리 인간들은 거의 다 게임 중독, TV 중독, 뭐 이런 중독에 또 국민 대다수는 말이야, 여야 정당에도 중독돼 있죠. 이 여당과 야당에 중독이 돼 있는 거예요. 대한민국이 만약에 이 여야 중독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은 절체절명의 구원투수를 못 만나게 되는 거야. 알겠죠? 이 허경영이가 맨날 여러분한테 대통령 돼주겠다고 나설 줄 알아요? 때가 있는 거예요. 여러분한테 돈 주겠다고 맨날 노래 부를 것 같아? 여러분들이 여야에 중독되면은 영원히 허경영의 도움으로 대한민국은 잘 살아갈 수가 없어. 날이면 날마다 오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돼. <laughs> 알겠죠? 그러니까 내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기회를 포착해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지금 뭐 방금 내가 이야기했지만은 우리나라 공무원과 정치인들이 600조 원 가지고 살림을 잘 사느냐? 잘 산다고 생각해요? 간단하게 여기에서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하고 무보수 하겠다. 이거 여야 후보가 이야기할 수 있을까? 그러면 여야 정당의 국회의원들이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. 우리 월급 안 바꿨어. 할까? 여야 대통령 후보가 할 수 없는 일이야. 맞아, 맞아요. 아, 막 그렇게 하세요. 막 국회의원들이 찬성할까? 그냥 탄핵돼 버려.
국회의원 100명을 하고 무보수로 한다 소리만 했다가는 당에서 쫓겨나. 내가 여야 정당에 못 들어가는 이유가, 내가 여야 정당에 들어가 봐. 내 정책 할 수 있나? 예산을 절약할 수가 없는 거야. 이 예산을 줄일 수가 없다니까. 예, 그러니까 혁명을 하려고 하는 자는 여야 정당 기성정치권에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박 대통령 같은 사람도 여야 정당에서 나온 사람 아니죠? 아무리 여러분이 박 대통령이 독재자다 해도 이승만, 박 대통령 이런 사람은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, 경제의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, 이거 부인할 사람은 없어. 박 대통령 정치 전문가가 아니야. 그렇죠? 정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보릿고개 고개를 넘기자. 국민 잘 살게 하는 게 우선이었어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